네, 자 그러면 삼 주차 이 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한글 맞춤법 십일 항에 리을 두음 법칙, 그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요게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랴려료류리가 냐녀뇨뇨니를 거쳐서 야여요유이가 된다. 냐녀뇨뇨이는 그냥 어디 팔아먹고 없어요. 그냥 랴려료리가 아여, 야여요유이로 바뀐다. 예, 그 내용만 나와 있는데, 그 가운데는 야녀뇨뇨니가 들어가 있다는 것. 예, 제가 저번에 사, 그 설명을 드렸으니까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제 십일 항 보시면 한자음 랴레, 랴려, 레료, 류리가 단어의 첫머리 올 적에는 두음 법칙에 따라 야예, 야여, 예요, 유, 이로 적는다. 그래서 기역이 맞고 니은이 틀린데요. 아래 예를 보시면 이제 기역, 양심, 예, 이 양심이라고 적어야 되고 량심이라고 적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력사 대신 역사, 레이 대신 예의, 룡궁 대신 용궁, 류행 대신 유행, 리발 대신 이발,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이제 다만 예외가 있겠죠? 예외는 바로 의존명사에 관련된 것들이요. 다음과 같은 의존명사는 본음대로 적는다. 면리냐, 예, 이거는 이제 거리의 그 단위죠. 그 다음에 그럴 리가 없다. 이거는 이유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럴 이유가 없다. 라는 식의. 예, 그래서 이건 뭐 그 거리의 단위건 이유이건 이렇게 의존명사로 사용됐을 때 그때는 두음 법칙을 지키지 않고 리라고 이렇게 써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붙임 일 번 보시겠습니다. 단어의 첫머리 이외의 경우에는 본음대로 적는다. 당연히 두음 법칙은 첫머리에 관련된 것이니까 첫머리가 아닌 경우에는 예, 두음 법칙을 지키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죠. 그래서 예를 보시면 계량, 선량 다 둘, 둘째 음절입니다. 둘째 음절. 그 다음에 수력, 협력, 사례 이런 식으로 개양이 아니라 개량, 수역, 그 수역이 아니라 수력 이런 식으로 예, 첫째 음절이 아니니까 두음 법칙 지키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협력, 사례, 혼례, 와룡, 쌍용, 하류, 금류, 도리, 진리 이런 식의 이제 용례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가장 좀 중요한 용례가 뭐냐 하면 쌍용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쌍용 자동차가 있거든요. 쌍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그 옛날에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상호명으로 그대로 쓰는 것이고, 어, 우리 그 현재 바뀌어진 예, 그 저기 그 저 그 한글 맞춤법에 따르면 쌍룡이 맞습니다. 쌍용. 그래서 쌍용 자동차 그렇게 쓴 것은 틀린 표기가 되겠다. 쌍룡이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설 보시면 쌍룡의 쌍은 수량 단위를 표시하지 않으며 또 쌍룡이 하나의 단어로 이거져 쓰이고 있는 것이므로 쌍룡으로 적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쌍용이 아니라 쌍룡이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다만 어, 모음이나 니은 받침 이에 뒤에 이어지는 렬률은 열률로 적는다 라는 그런 그 내용이 있는데요. 요거 혹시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시절에 배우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제 열률과 렬률, 그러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한 것이 열률이 되겠고 적용하지 않은 것이 렬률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에 그 모음이나 니은 받침 뒤에 그렇게 이어지는 렬률은 그렇게 열률로 두음 법칙을 적용해가지고 그렇게 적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요거는 좀 상당히 그 요걸 알고 계시면 상당히 한글 맞춤법에 그 조예가 좀 있으신, 예, 중고등학교 시절에 꽤 배우신 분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어쨌든 요거는 조금 그 하여간 조금 그래도 알려져 있는 그런 규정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보시면 이제 기역과 니은이 있는데 이렇게 나열, 나렬 이렇게 했을 때 나열, 나의 아가 모음이죠. 모음 뒤에서는 열로 적는다. 그래서 나렬이 아니라 나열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분열, 요거는 니은 뒤네요. 니은 뒤이기 때문에 렬이 아니라 열로 그렇게 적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열 그렇게 적고 있고, 치열, 이거는 모음 뒤, 선열, 니은 뒤, 비열, 모음 뒤, 어, 진열, 그, 저 니은 뒤, 규율, 어, 저 모음 뒤, 선율, 니은 뒤, 비율, 모음 뒤, 전율, 니은 뒤, 실패율, 그, 이거는 모음 뒤, 백분율, 요러고는 저기, 그, 그, 그거 뒤, 니은 뒤, 예, 이런 식으로 그렇게 지켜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 비교를 좀 많이 하죠. 그 나열 있죠. 나열은 이렇게 모음 뒤니까 열로 적는다. 렬률이 아니라 열률로 적는다. 거기에 따라서 나열로 적어주지만, 그렇지만 행렬 있죠. 행렬 같은 경우에는 행열입니까? 행렬입니까? 행렬이에요. 이건 이응 뒤거든요. 그래서 이응 뒤에서는 그냥 렬률로 적는 것이죠. 그래서 행렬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백분율 있죠. 백분율은 요거는 저기 니은 뒤니까, 이렇게 니은 뒤니까 율로 이렇게 적어주지만, 시청률 있죠? 시청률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응 뒤네요. 요 뭐 니은 뒤, 뭐 저기 모음 뒤 아닙니다. 이응 뒤이기 때문에 그냥 렬률로 이렇게 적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개 비교해 가지고 서로 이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이제 붙임 이 번 보시면 외자로 된 이름을, 어, 성에 붙였을 경우에도 보는 대로 적을 수 있다. 어, 여기에 따라서 여기 저 신립, 최린, 채륜, 하륜 이런 식으로 원래 신입이라고 그렇게 적어야겠죠. 예, 그렇지만 이렇게 외자로 된 이름 같은 경우에는 성에 붙여가지고 그렇게 그 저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고 그렇게 적을 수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신립, 최린, 채륜, 하륜 이런 식으로. 자, 그렇지만 그 아래에서 보시면 두 글자 이름의 경우, 외자가 아니라 두 글자의 이름의 경우에는 박린수, 김륜식처럼 하는 것이, 어, 적, 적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다. 즉 이때는 두음 법칙을 적용해야겠습니다. 그래서 그 저기 외자로 적었을 때는 그냥 성하고 합쳐가지고 한 번에 읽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는 것이고요. 그렇지만 김윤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성하고 이름은, 아, 이름이 두 글자일 때는 성하고 이름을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렇게 읽기 때문에 두, 그 둘째 음절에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붙임 삼 번 보시면 준말에서 분음으로 소리 나는 것은 분음대로 적는다. 거기에 따라서 예를 보시면 궁련, 대한교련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저기 그 그 앞에 두음을 따가지고 두 문자어로 그렇게 그 이름을 그 짓는 경우 있죠. 예, 그런 경우에는 두음절어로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두음 법칙을 어, 그럴 때는 이제 뭐 정경련 이런 식으로 하나로 그렇게 읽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고 어, 그대로 이렇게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궁연이 아니라 궁련, 어, 그 다음에 대한교연이 아니라 대한교련 이런 식으로 그렇게 그 두 문자어 이렇게 두음절어를 할 때는 예, 그때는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는다. 예, 그렇게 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아래 해설 보시면 아, 뒤에 한자는 하나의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아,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것이다. 예, 그래서 그게 딱 한 글자씩 따왔기 때문에 그 단어로 그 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전체가 합쳐가지고 하나의 단어로 이제 그 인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붙임 사 번 보시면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가 붙어서 된 말이나 합성어에서 예, 뒷말의 첫 소리나 첫 소리가 니은 또는 리을 소리로 나더라도 두음 법칙에 따라 적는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그러니까 이게 그, 그 앞에 우리 십 항에서도 다루었습니다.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 아까는 신여성이나, 신여성이나 공연불 이런 거 다뤘죠. 그렇게 신이나 공처럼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가 붙었을 때는 끊어서 읽으니까 두음 법칙 적용한다. 그런 내용과 그 다음에 합성어, 어, 이렇게 둘둘 뭐 끊어지거나 이렇게 합성으로 이루어질 때는 끊어서 이렇게 읽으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한다. 그 내용이 예, 그 우리 십 항에 이어서 십일 항에도 그대로 붙임 사 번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보시면 역이용, 역 플러스 이용이죠. 연이율, 연 플러스 이율, 그 다음에 열역학, 열 플러스 역학, 그 다음에 해외 플러스 여행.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그래서 다 끊어서 읽으니까 두음 법칙 뒤에 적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해설. 아, 사람들의 발음, 발음 습관이 본음의 형태로 굳어져 있는 것은 예외 형식을 인정한다. 예, 그래서 미립자, 소립자, 수류탄 이런 식으로 원래 미 플러스 입자예요. 그리고 소 플러스, 소 플러스 입자죠. 그 다음에 수 플러스 유탄이고요. 파 플러스 염치잖아요. 예, 그래서 원래는 요게 미 입자, 소 입자 이런 식으로 붙임 사 번에 준해가지고 그렇게 써야 되겠습니다만 이거는 또 예외 예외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저기 그 우리 아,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 무조건 그거죠. 저기 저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하지 말아야죠. 맞지 말아야 되는데 붙임 사 번 같은 경우는 역이용, 연이율 이런 식으로 어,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나 아니면 그 합성어가 되었을 때 그때 이제 두음 법칙을 지금 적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게 예외가 하나 생겼는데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에 무조건 다 두음 법칙을 적용하느냐? 그렇지 않고 미립자, 소립자, 수류탄, 파렴치처럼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읽혀지는 애들, 그런 애들은 어, 비록 앞에 두, 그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가 왔지만은 그렇지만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고 예, 그냥 그 저 미립자, 소립자, 미입자가 아니라 미립자 이런 식으로 그냥 읽어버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하여간 뭐 그 어, 이 예외의 예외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글 맞춤법이 이렇게 쉽지가 않은 것이죠. 예, 그래서 뭐 그 하여간 예외가 있는 것도 참 헷갈려 죽겠는데 예외의 예외까지 또 알아둬야 되니까 그게 좀 상당히 힘든 부-, 그 힘든 그 부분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하여간 미립자, 소립자, 수류탄, 파렴치 이런 것들은 하여간 다 그거니까 저기 저 그 한 번에 이렇게 읽혀지는 것들이니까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고요. 수류탄 같은 경우는 수 플러스 유탄이거든요. 총유탄처럼. 예, 그 다음에 파렴치 같은 경우에도 몰염치처럼 파 플러스 어, 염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꺼번에 읽어, 읽혀지기 때문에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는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 다만을 보시면 고유어 뒤에 한자어가 결합한 경우에는 뒤에 한자어 형태소가 하나의 그 단어로 인식되므로 두음 법칙을 적용하여 적는다. 자, 그래서 개 플러스 연, 구름 플러스 양, 허파순 플러스 양, 예, 이렇게 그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저기 그, 어, 뒤에 또 이제 그 우리 십이 항 있죠? 십이 항에 또, 아, 란이 나옵니다. 란하고 난이 나오는데, 자, 요게 같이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요거 지금 요거는 량이냐 양이냐 요 문제죠. 어떨 땐 량으로 쓰고요. 어떨 땐 양으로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한글 맞춤법 십이 항에 또 나올 내용입니다만 미리 끌어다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난과 그 다음에 란도 마찬가지예요. 요 란, 란과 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요게 어떤 경우냐면, 어, 량하고 란하고 쓰는 경우는 앞에 한자어하고 결합할 때, 한자어하고 결합하면은 량이나 란으로 써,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여기 고유어나 고유어, 그 다음에 그걸로 그 뭐죠? 어, 그 고유어나 그 외래어, 고유어나 외래어하고 결합할 땐 양과 난으로 써달라. 예, 그런 것으로 그렇게 같이 묶어가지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그, 어, 량이 적설량 있죠? 적설량. 적설은 한자어예요. 그래서 적설 뒤에는 량이라고 쓰고, 오늘은 구름량이 맞겠습니다. 구름은 고유어네요. 그래서 구름량이 아니라 구름양이라고 그렇게 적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란, 투고란 있죠? 투고란, 그 신문에, 예, 투고란 같은 경우에는 요게 투고가 한자어이기 때문에 투고란이라고 그렇게 적어주셔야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저 뭐 어린이난, 뭐 이런 식으로 어린이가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난이 있다고 칩시다. 그렇게 친다면 여기 어린이 플러스 그 어린이는 이제 고유어이기 때문에 어린이에 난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난으로 써준다라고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그 내용이에요. 예, 그 저 고유어나, 어, 저 그 고유어 뒤에는 그렇게 그 저 두음 법칙을 적용한 것들을, 어, 그 양이나 아니면은 난같이 두음 법칙을 적용한 것들을 거기다가 뒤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 한자어 뒤에서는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은 애들, 그런 애들 량이나 란 같은 거를 집어넣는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붙임 오 번 보시겠습니다. 둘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진 고유명사를 쓰는 경우나, 어, 붙여 쓰는 경우나 십진법에 따라서 쓰는 수도 붙임 사에 준하여 적는다. 그래서 예를 보시면 고유명사 붙여 쓰는 경우 서울 여관, 아까는 성신 여자대학교, 이것도 마찬가지였죠. 그 십 항에서 그 십일 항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서울 여관 이런 식으로 끊어서 읽으니까 고유명사이긴 하지만 끊어서 읽으니까 두음 법칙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신흥 이발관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수를 끊어 읽을 때도 육천육백육십육 이런 식으로 육천육백육십육 이런 식으로 바로 이렇게 그냥 끊어 그 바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 육천육백육십육 이렇게 끊어서 읽으니까 두음 법칙을 다 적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설 보시면 육육삼십육 이것도 마찬가지죠. 육육삼십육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 별로 없죠. 육육삼십육 이런 식으로 끊어서 읽으니까 두음 법칙 다 적용을 하고 있고요. 적용을 해야 하고요. 예, 같은 형식도 이에 준하여 적는다. 다만 오육도 육육봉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은 이제 그냥 한꺼번에 그 저 발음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단어로 인식이 되기, 되기 때문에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륙도 뭔지 아세요? 예전에 그 저 그 뭐 여러분들은 전혀 뭐 노래를 모르실 거예요. 그 돌아와요 부산항이라는 노래 모르시죠? 조용필이라고 하여간 뭐 옛날에 그 되게 인기가 있었던 그런 가수가 있는데요. 예, 그분의 좀 히트곡 거기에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그 부산항에 관련된 내용인데 거기에 이제 부산항 앞에, 앞에 오륙도라는 섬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떨 때는 다섯 개가 되고 어떨 땐 여섯 개가 되는 섬이에요. 어떨 때 다섯 개가 되고 어떨 때 여섯 개가 되나요? 우리 이렇게 섬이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있는데 하나가 작은 거예요. 작아가지고 밀물이 있을 때는 섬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썰물이 될 때 물이 쭉 빠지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그런 섬이 바로 오륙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륙도는 이제 다섯 개나 여섯 개가 되는 섬인데 오륙도, 오육도 이런 식으로 딱 끊어지지 않, 끊어지지 않고 오륙도 이런 식으로 그렇게 바로 읽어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고 오륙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육육봉 요것도 앞에 이제 봉우리가 여섯 개가 있고 뒤에 보니까 또 봉우리가 여섯 개가 더 있을 때 총 열두 개가 있을 때 육육봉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그것도 육육봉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고 육육봉 이런 식으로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니까, 예, 그래서 예, 그것도 이제 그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고 육육봉이라고 이렇게 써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륙도, 육육봉 등은 오, 육, 육, 육처럼 두 단어로 갈라지는 구조가 아니므로 한꺼번에 읽음으로 보는 대로 적는다. 오, 육십도 대충 오, 육십 개 이렇게 얘기할 때 오, 육십 개 이런 식으로 읽지 않잖아요. 오, 육십 개 이런 식으로 그냥 이어서 읽어버리니까 오, 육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냥 그 수를 그 이어가지고 이야기할 때 그런 거 경우에도 역시 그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래 확인 문제 보시겠습니다. 예, 맞은 것을 오피하시오. 자, 다만 이제 그 다만은 이제 거기에 의존명사에 관련된 거였죠. 의존명사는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면리냐, 예, 요거 면리, 그 앞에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는 앞에 게 맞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붙임 일 번 보시면 자, 쌍룡, 쌍용, 예, 쌍용 자동차 틀리다고 말씀드렸죠. 쌍룡이 맞다. 예, 그래서 요거는 뭐 둘째 음절 이하에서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는 쌍룡이라고 이렇게 쓰는 것이 맞다. 그 앞에 게 맞겠습니다. 그다음에 다만 보시면 실패율과 실패률과 실패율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실패율이 그 뒤에 게 맞겠죠. 그, 저, 왜냐하면 이제 렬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음이나 니은 뒤에서 열률로 적는다에 따라서 실패에, 실패의 폐에 애가 모음이니까 모음 뒤에서 율로 적는 실패율 뒤에 게 맞겠습니다. 다음에 붙임 이 번 보시면 실립과 신입이 있네요. 요 둘 다 그, 저, 어, 일단은 이게 둘째 음절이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을 그 안 해야겠죠. 어, 저기 그, 아, 저 성하고 이름 같은 경우에 그 외자 이름인 경우에는 이거는 저기 그 두음 법칙을 원래는 성하고 이름하고 끊어서 읽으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해야겠습니다만 외자일 경우는 한꺼번에 읽는 경우도 있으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할 수도, 그러니까 저, 그 적용을 안 할 수도 있다. 예, 그러, 거기에 따라서 둘 다 맞습니다. 그래서 실립도 맞고 신입도 맞고, 그래서 신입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성과 이름을 끊어서 읽은 그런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실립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읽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둘 다 맞는데 원칙은 뒤에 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 거는 이제 허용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그, 그렇지만 이제 참고로 이제 요 한자 보시면 정려원이거든요. 정려원이란 배우 아시죠? 예, 뭐, 근데 그, 그, 요게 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음 법칙을 적용하지 않는 것도 괜찮겠습니다만, 이렇게 두 글자, 이름이 두 글자일 경우에는 반드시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려원이라고 자기는 튀기 위해서 정려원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만, 이거는 한글 맞춤법의 표기에 따르면 틀린 표기가 되겠습니다. 정여원 이런 식으로 적어야 맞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붙임 삼 번 보시면 전국경제인연합회, 요거를 이제 그 저, 그 저 두 문자로 예, 끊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단어를 만들었을 때는 그게 단어가 한꺼번에 읽히니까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는다. 거기에 따라서 정경연이 아니라 정경련이라고 읽는 그 뒤에 게 맞겠고요. 자, 그 다음에 붙임 사 번 보시면은 등용문, 그 다음에 등용, 등용문이 있습니다. 자, 요게 그, 이거는 저, 그, 그러니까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에 관련된 문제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등용문이냐, 등용문이냐. 그래서 이게 등 플러스 용문이냐, 아니면 등용 플러스 문이냐. 이거 좀 글자 이상해서 미안합니다. 예, 다시 쓸게요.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읽혀진다면 등용문이 되겠고, 이렇게 읽혀진다면 등용문이 될 텐데, 요게 그러니까 우리가 뭐 거, 거기 그 저 거기 가면 노량진 같은 데 가면 그 공무원 시험 이제 준비를 하면서 뭐 공무원 시험에 공무원이 되기 위한 등용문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광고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학원 다니면 공무원이 바로 된다라는 그런 식으로 그렇게 광고를 많이 하는데, 이 등용문이 뭐냐면 이제 중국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게 용문이 그러니까 그 중국에서는 이제 벼슬 있죠. 그러니까 과거 시험 통과해가지고 벼슬을 얻을, 벼슬을 얻, 얻는데, 예, 거기 과거 시험 통과해서 벼슬을 얻는데 어떤 행사를 합니다. 어떤 행사냐면 여기 산 위에 이렇게 용이 새겨져 있는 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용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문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용문을 오르는 거죠. 그래서 용문을 이렇게 통과하면은 그런 벼슬길에 오르는, 예, 이런 행사를 중국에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요걸 이제 따와가지고 이렇게 그 용문을 지나치는, 예, 그런 이제 행사, 즉 벼슬길에 오르는 것, 이런 것을, 예, 등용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등산처럼 용문에 예, 오르는 거예요. 산에 오르듯이 그렇게 용문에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등용문 이런 식으로 읽어주는 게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가 된 것이죠. 그래서 등용문 뒤에 있는 거를 등용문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되니까 두음 법칙을 뒤에 적용하는 요게 맞겠습니다. 얘는 틀리고요. 등용문. 예. 자, 그래서 등용문은 틀리고, 예, 이런 식으로 읽혀져야 맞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등용문 이런 식으로 읽혀지는 뒤에 게 맞겠고요. 자, 그렇지만 이렇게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가 모두 뭐 다 그렇게 저, 두음 법칙이 적용되느냐? 그렇진 않고요. 미립자, 소립자, 뭐 파렴치, 수류탄 이런 것들은 두음 법칙 적용하지 않았죠. 한꺼번에 읽히니까. 자, 그래서 미립자, 그거는 이제 그 예외적으로 미립자, 예외 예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미립자고 앞에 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적설량과 적설량이 있는데, 예, 이거는 이제 그 저 량과 란, 예, 얘네들은 그 저기 양과 난 같은 경우에는 어, 앞에 그 저기 어, 고유어나 외래어가 왔을 때 양과 난이라고 적고, 그 다음에 한자가 왔을 때 량과 란이라고 적는다에 따라서 적설량이라고 적는 그 앞에 게 맞겠습니다. 아, 적설은 이제 한자어니까요. 자, 다음에 다만 보시면 구름량, 어, 구름양이 있는데 구름 같은 경우는 고유어죠. 그래서 그 두음 법칙을 적용한 양으로 적어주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그러니까 한자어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읽고 고유어나 외래어 같은 경우는 끊어서 읽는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구름, 양 이런 식으로 읽으니까 뒤에 두음 법칙을 적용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붙임 오 번 보시면 육천육백육십육, 육천육백, 육백 육십육, 미안합니다. 예. 육육삼십육 이런 식으로 다 끊어 읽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육백육십육 이런 식으로 읽으니까 끊어서 읽어야 되니까 두음 법칙 적용한 뒤에 게 맞겠고요. 자, 그러면 해설 보시면 다만 오륙십 같이 이렇게 그냥 한꺼번에 읽는 경우, 예, 대충 이렇게 그 이어가지고 한꺼번에 읽는 경우에는 이거는 두음 법칙 한, 그 한꺼번에 끊어 읽지 않고 한꺼번에 읽으니까 두음 법칙 적용을 안 해서 오륙십 이렇게 읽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 앞에 게 맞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글 맞춤법 십이 항 리을 두음 법칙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거네요. 두음 법칙 중에. 자, 그 가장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리을은 이제 니은으로 바뀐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제 십이 항 보시면 한자 라레 로레 로르 이렇게 어렵게 적어놨습니다만 그냥 리을, 리을은 무조건 못 온다. 두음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단어의 첫머리에 올 적에는 두음 법칙에 따라 나네, 노네, 노느, 즉 니은으로 그렇게 적는다. 그래서 기역을 취하고 니은을 버림. 자, 예를 보시면 기역, 낙원이 맞지 낙원이라고 쓰면 안 되겠습니다. 뢰성 대신 뇌성, 레일 대신 내일, 루각 대신 누각, 로인 대신 노인, 릉묘 대신 능묘 그렇게 적어줘야 맞겠습니다. 자, 붙임 일 번 보시면 단어의 첫머리 이외의 경우에는 보는 대로 적는다에 따라서 쾌락, 극락, 거래, 왕래, 보로, 열로 이런 식으로 다 리을로 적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당연히 두음 법칙이 아니니까, 두음이 아니니까, 두음의 환경이 아니니까 두음 법칙을 적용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다 리을로, 원래 리을이에요. 이게 발음이. 그래서 리을로 다 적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뢰, 낭뢰, 고로, 광활로, 동구릉, 가정란 다 마찬가지고요. 자, 아래 해설 보시면 자, 릉과 라는, 자, 란이 나오네요. 앞에 량하고 그 같이 이제 다룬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릉과 라는 한자어 뒤에 결합할 때는 통상 하나의 단어로 인식되지 않기 때문에 보는 대로 적는다. 예, 그래서 보는 대로 적지만, 그렇지만 고유어나 외래어하고 결합할 때는 한 단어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두음 법칙을 적용한다. 예, 그런 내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보시면 강릉, 태릉, 서울릉 이런 식으로, 예, 요 릉자 문제도 많이 나와요. 여러분 저기 선릉입니까? 선릉입니까? 이 호선의 선릉역 있죠. 예, 그거 선릉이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선, 선이 앞에 한자어거든요. 그 다음에 태릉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 태릉에 또 선수촌까지 있어가지고 태릉 선수촌이냐 태능 선수촌이냐 이런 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왔는데 태도 역시 한자어이기 때문에 릉이라고 그렇게 태릉 한꺼번에 읽히, 읽히기 때문에 두 법칙을 적용하지 않은 태릉, 선릉 그렇게 그 저 써줘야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란, 담란, 토고란 이것도 란이라고 다 앞에 한자어니까 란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게 맞겠고요. 자, 다만 예컨대 어린이난, 어머니난, 어린이 어머니 다 고유어네요. 그 다음에 가심난, 요거는 이제 외래어군요. 이런 것 같이 고유어나 구미 외래어 뒤에 결합하는 경우에는 한글 맞춤법 십일 항 붙임 사 앞에 그, 그걸 다뤘었죠. 저기 저 그 저 이 양 같은 경우에, 예, 그런 경우에서 보인 개연 구름 양의 경우에처럼 두음 법칙을 적용해서 이렇게 적는다라는 것. 그래서 앞에 있는 그 량, 아, 양과, 예, 같이 이렇게 그, 아, 릉, 능, 예, 그 다음에 그 저기 란, 난 이런 거 다 묶어가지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서 설명한 바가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이렇게 다시 적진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붙임 이 번 보시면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가 붙어서 된 말은, 단어는 뒷말을 두음 법칙에 따라 적는다. 그래서 이거 또 나왔네요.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나 아니면 합성어인 경우에는 끊어서 읽으니까 뒤에 두음 법칙 적용한다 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 내월, 상, 노인, 중, 노동, 비, 논리적 이런 식으로 다 끊어서 읽으니까 뒤에 두음 법칙 다 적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 해설 보시면은 어, 고랭지는 표고가 높고 찬 지방이라는 뜻을 나타, 나타내는 단어이므로 고 플러스 냉지로 적지 않고 고랭지로 적는다. 자, 요거, 요것도 좀 이렇게 그 참고로 같이 알아두시는 게 좋겠네요. 자, 이게 고냉지냐, 그렇지, 고 플러스 냉지냐, 아니면 고랭지냐, 어, 고랭 플러스 지냐, 거기에 따라서 고냉지로 적느냐, 고냉지로 적느냐, 고랭지로 적느냐, 요게 이제 결정이 되는 건데, 자, 그 고랭지 채소 여러분 아세요? 예, 저도 고랭지 채소 뭐 그 배추나 이런 거, 예, 그 김장할 때 그때 이제 높고 그 추운 지방에서 그 대관령이나 이런 데 잔뜩 이렇게 심어놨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런 걸 갖다 이제 따오는 그런 것을 제가 일박 이일을 보고, <laughs> 아, 그러게 저게 고랭지 채소로 하고 그냥 지리 시간에 그냥 추상 피상적으로 배웠던 거를, 예, 그대로 그냥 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고랭지는 이제 추, 그 높고 추운 지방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높고 추운 지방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게 아니죠. 높고 추운 지역이죠. 높고 추운 지역. 예, 그래서 고랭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구성이 되기 때문에 고랭 플러스 지라고 쓰는 요 아래 게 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자, 높고 추운이 그, 그 지라는 것을 그 땅이라는 것을 그 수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묶어가지고 그렇게 이해를 해, 해줘야겠습니다. 그래서 고랭지라고 그렇게 쓰는 것이 맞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래 확인 문제 보시면 맞은 것을 오피하시오. 예, 능묘, 예, 보시면 요거는 이제 그, 저, 그, 거기 그 앞에 이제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능묘, 예, 이런 식으로 그, 어, 적어주는 게 맞겠죠. 예, 그 다음에 그 두음이니까요. 예, 그 다음에 그 붙임 일 번 보시면 태능과 태릉이 있고 그 다음에 투고란과 투고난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태, 그, 요, 그, 저기 릉과 란 같은 경우는 앞에 한자어가, 한자어가 결합을 하면, 예, 릉과 란이라고 이렇게 적어준다에 따라서 그렇게 그 태릉 뒤에 게 맞겠고 그 다음에 투고란 앞에 게 맞겠습니다. 그 릉과 란이라고 태와 투고는 다 한자어니까 그렇게 릉과 란이라고 적어주는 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다만 보시면 가십난이냐 가십란이냐, 예, 가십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니까 외래어니까 요거 난이라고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앞에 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 난이냐 어린이 란이냐, 요거 어린이 난이라고 이렇게 그 고유어 뒤에 난이라고 써주는 뒤에 앞에 게 맞겠습니다. 고유어 뒤에서는 난이라고 써줘야겠죠. 써줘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붙임 이 번 보시면 실낙원, 요거 같은 경우에 이게 실 플러스 낙원이거든요. 그래서 한자어처럼, 한자어처럼, 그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입니다. 예, 그래서 실 플러스 낙원으로 읽혀지기 때문에 그 낙원을 잃어버렸다는 뜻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실낙원이기 때문에 그 뒤에 두음 법칙을 적용한 그 뒤에 게 맞겠고요. 실낙원이라고 적는 뒤에 게 맞겠고요. 자, 그렇지만 이제 고랭지 같은 경우에는 고랭 플러스 지이기 때문에 높고 추운 지역이니까 그렇게 고랭 끊고 지라고 그렇게 읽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랭 지로 쓴 앞에 게 맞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교시 여기까지 하고요. 좀 쉬었다가 우리 좀 삼 교시 이따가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